안녕하세요. 채널 EVP입니다. 오늘은요, CNC 선반에서 가공한 이후에 수량 체크하는 방법, 그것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산 화낙 i 시리얼스고요. CNC 선반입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기 포지션 가시게 되면 여기에 보면 가공 부품수라고 해서 수량 체크하는 항목이 있어요. 요거를 이제 조절하는 거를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. 이 생산하실 분들, 특히 대량 생산 같은 경우에는 이 가공 부품수를 확인하는 게 좋거든요. 안 그러면 일일이 다 세야 되는데, 근데 이게 뭐 10개, 20개면 금방 세는데 뭐 100개, 200개 넘어가면 그 개수 세는 것도 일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요 카운터로 잡는 거죠. 그래서 하나 깎을 때마다 하나씩 올라가요. 그럼 이게 혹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. 그래서 한번 돌려봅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을 한번 이제 얘를 한번 불러와서 돌려볼게요. 실제로 깎는 건 아니고요. 카운터.